항공모함보다 큰 미국의 강습 상륙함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강습 상륙함이란 전쟁이 발발했을 때 강력한 화력과 물량을 통해 적의 해안을 한 번에 장악하고 해병대가 상륙에 성공하게끔 돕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름 그대로 강력하게 습격하여 상륙하는 함정입니다. 일반적인 상륙함과는 달리 헬리콥터와 같은 항공전력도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륙작전 시 화력 지원이 더욱 강력합니다. 한마디로 상륙작전 지원을 위한 대형 수송함입니다. 줄여서 LPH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독도급 강습 상륙함으로 독도함과 마라도함이 있습니다. 만재배수량 18,800톤에 전장이 199m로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겉보기로는 항공모함과 같은 외관을 하고 있지만 갑판의 재질과 함내 엘리베이터 크기, 격납고의 사이즈 등이 항공모함으로 운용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직접 항공기를 띄워 공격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강습 상륙함은 병력의 상륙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독도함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태국의 차크리 나루에벳 항공모함보다 큰 만큼 꽤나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크고 압도적인 성능의 상륙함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의 강습 상륙함 중 하나인 아메리카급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항공모함이라고 인식될 만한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만재배수량이 무려 45,700톤이나 되며 이는 독도함의 2배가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전장이 257.3m로 훨씬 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항공모함인 샤를 드골급 항공모함도 만재배수량 40,600톤, 전장 261.5m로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보다 작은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 일본의 이즈모급 또한 전장 248m에 만재배수량이 27,000톤인 것을 본다면 아메리카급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메리카급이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함정이라고 합니다. 아메리카급 상륙함에는 1687명의 상륙 해병대가 탑승 가능하고 1204명의 승조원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독도함과 마라도함은 승조원이 330명 정도이며 이즈모급은 승조원이 470명 정도입니다. 훨씬 많은 사람이 탑승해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아메리카급은 길이가 매우 길지만 폭은 좁게 만들었습니다. 파나마 운하는 폭 33.53m 이하의 함정만 통행이 가능하기에 제럴드 포드나 니미츠급 항공모함은 통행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아메리카급 상륙함은 32.3m의 폭을 두어 파나마 운하를 통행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파나마 운하를 통행하지 못한다면 남미를 둘러와야 하기 때문에 대서양, 태평양 왕래에 굉장한 무리가 있습니다. 미국은 이런 단점을 아메리카급으로 보완하는 것입니다. 아메리카급은 해병대가 군함에서 상륙 지점으로 기동할 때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메리카급의 이전 모델인 와스프급의 임무와 유사합니다. 수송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화력 지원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특별한 것들이 탑재됩니다.
AV-8B 해리어, F-35B와 같은 수직 이착륙기부터 MV-22 오스프리를 싣고 다닙니다. 이전 모델인 와스프급은 함재기를 20여 대 싣고 활동할 수 있었지만 아메리카급은 30여 대의 함재기를 운용 가능합니다. 현재도 세계 각국의 많은 항공모함 중에서 30대 이상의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는 국가가 얼마 없습니다. 중국의 랴오닝함과 산둥함조차 30대 이상의 함재기를 실제 운용이 가능한지조차 많은 의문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강습 상륙함이라고는 했는데 해리어와 F-35B가 있다는 것은 상당히 이상합니다. 누가 봐도 항공모함 위에 올라가야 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입니다. 미 해군은 이것을 항공모함 함재기라고 하지 않고 상륙 지원용 항공지원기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은 2008년부터 건조가 시작되었는데 이 함정을 설계할 때부터 F-35B를 실을 것을 염두하고 설계하였기 때문에 항공모함처럼 효과적인 함재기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강습 상륙함과 달리 항공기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넓고 항공기 정비 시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작정하고 항공모함을 만든 것이죠. 미국은 현재 경항공모함이 없습니다. 모두 니미츠급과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으로 만재 배수량이 10만 톤이 넘는 대형 항공모함입니다. 다른 나라의 항공모함이 보통 7만 톤 규모이며 경항공모함이 4만 톤 규모입니다. 미국은 대형 항공모함만 11척이 있다 보니 소규모 작전을 할 때 사용되는 경항공모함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과거 미국은 인디펜던스급과 사이판급이 퇴역한 이래 경항공모함이 없었습니다. 단지 와스프급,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밖에 없었죠. 미국은 이런 경항공모함의 역할과 대형 수송함의 역할을 함께하는 함정이 필요했고 그 대상이 아메리카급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 함정이 강습 상륙함이라고는 하지만 대부분의 나라가 보기에는 경항공모함으로 보이는 것이죠. 사실상 미국에서 경항공모함의 역할을 수행하는 함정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현재 니미츠급 항공모함인 로널드 레이건호가 일본의 요코스카항에 정박해 있습니다. 차후 아메리카급도 동북아에 한 척이 배치될 예정이라고 하니 사실상 항공모함 두 척이 동북아에 배치되는 것입니다. 현재 아메리카급 이전 등급인 와스프급 강습 상륙함이 총 8척 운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모든 와스프급을 아메리카급으로 대체할 예정이며 추가적으로 3척을 더 건조해 총 11척의 아메리카급 상륙함을 건조할 예정입니다. 현재 2번 함까지 건조되어 실전 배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한 척의 가격은 약 34억 달러로 한화로 4조 1,700억 원가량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미국의 항공모함 같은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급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번 줌왈트급에 대한 영상을 제작했을 때도 느꼈지만 미국은 이름을 붙이는 기준이 다른 나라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